살려줘!
물수기검? 물수기검? 뭐야?
뭐야 저건? 아니, 뺏겼어.
야, 궁 맞고 싶어?
아니, 안 맞으려고 지금 도망간 거야.
아, 잠깐만.
어,
어,
유빈 억까당했다.
어.
자글고 북을 없앤다. 어?
아, 근데, 아, 근데 좋은 판단이네.
이거 내가 맞냐 이게? 내 공 또 사라졌노 씨발!
안 죽을걸?
움직이려나 이게?
얘들아, 우리 망했어. 우.
그림자 밝기. 아버지.
저게 안 죽어?
이몸 뱅 어라.
어? 무섭다.
나를 죽인다고? 야, 이 미친놈아. 제 체력 안 보여!
아, 유비가, 뭐야, 너 궁 있네?
그렇지?
넌 죽었어. 왜 날 쐈어, 그니까.
궁 있었네.
아이, 하이.
판단을 잘못했네. 저희 궁 있는 줄 몰랐다.
나무, 잠깐만. 나무 남겨놓을 수 없어. 나무만 남겨. 너 어디 가냐?
뭐야, 어, 나 뭐야. 뭐야.
나 왜 안 탔어? 이거 타야 돼?
아, 뭐야, 씨.
타야지. 우리 다 탔는데.
눈치껏 살아야지.
오, 씨, 끝났는데?
아, 나만 속이야?
오,
얘가 피했어, 근데.
터졌다.
오,
아, 저게 내가 왜 맞아?
아,
두 명?
도망가야.
뭐, 맵이 피하기가 귀여워.
아, 저 다, 거리가 짧아.
어?
내가 만든 거 아니었어?
뭐야, 나 저대 죽어?
그러니까.
이게 목숨뿐이에요.
제가 지금 알 줄 아는 게 없어요.
이거 나무나 심으세요, 빨리.
네. 아, 나무 심으려 하잖아!
그치?
아!
언제 먹고 온 거야, 도대체?
뭐야, 날 언제 먹었어? <laughs> 나 언제 먹은 거야?
아우, 아우, 아우.
뭐야, 저기 뭐야.
아! 아, 역으로 바꿨어.
<laughs>
와이어 지금.
아! 아!
오, 저기요, 저기요. 오, 맞았다.
아, 방귀로 막 때리는 씨발.
상호야, 오토바이 있어.
너넨 조정 못하지?
뭐야?
오토바이가 <laughs> 좀 미끄러지지 않았어?
너무 죽지 싶다.
<laughs>
에, 내 오토바이!
저거 뭐임?
아씨, 대가리 박았는데, 저걸로. 먹었어?
어,
What?
야.
What?
에이, 에이, 어, 어.
아, 씨발, 이동기술이. 이런데 언제 다 구해?
에이!
아, 졌다.
아우, 에이?
에이!
똑같 놈. 근데 저 컵이 먹을 수 있지 않아?
What?
어?
어?
망함, 망함.
어디 씨. 저왜 내려가 갑자기?
너무 느려, 디디디.
잠깐만. 나 피해, 씨발 피해복 개새끼야.
에휴, 그냥. 이씨.
예이저!
아우, 그냥.
아우 씨팔 저 존나 아프네.
어? 어? 아니, 나 이제 왜 안 올라가죠?
나 이게 왜 안 올라가죠?
아니, 그러니까 전에 왜 안 잡혔나, 처음에?
나는 공격을 했기 때문이야.
그렇지.
공격하면 안 잡히거든.
What?
어? 뭐야? 올라가지 마.
이게 내가 맞았다고?
진짜 리얼 니온이야.
이 씨발 이게 내가 맞는다고?
죽어.
대체 어째서? 나 별이 되어 날아가는데.
우와!
아, 난 왜?
어, 어, 어. 헤이, 성장기.
예.
넌 성장기야, 오케이?
오케이. 근데 나 죽음. <laughs> 이 싸발. 저거 대시였네.
짜짜짜짜.
아우, 그냥.
아니 씨발 나 궁 쓰는데 무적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이건 왜 내가 죽지?
아, 아이.
뭐야. 어.
아니 나 아까 저렇게 날아가는데 내가 궁 맞았다니까 이게.
아, 그런 거였어?
저렇게 날아가고 있는데 내가 타겟팅 됐어.
난 세윤이 노리고 쓴 거였는데.
그니까.
아니, 내가 세윤이를 쪽을 안 봤거든, 근데.
근데 예이저 2타 맞은 거 같다. 한 번 맞고 유빈이가 방사해서 2타 맞고.